글루텐 걱정 없이 밀가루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글루텐 분해 유산균입니다. 글루텐 분해 유산균은 밀가루 속 글루텐을 분해하기 때문에 소화 장애를 비롯한 글루텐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으며 밀가루의 쫄깃한 식감은 그대로 살려냅니다. 발효식품에서 글루텐을 분해할 수 있는 유산균을 찾아낸 끝에 글루텐 걱정 없이 밀가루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디글루 MB0601은 글루텐을 분해하는 유산균으로 특허를 받았습니다. 밀가루 반죽에 글루텐 분해 유산균 디글루 MB0601 균주를 넣어 숙성했을 때 평균 70%에서 90%까지 글루텐이 분해되는 게 확인됐으며 위액 분비 촉진과 위장 운동에 도움이 되는 혈중 가스트린 호르몬은 최대 60%, 밀가루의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췌장 아밀라아제 분비량은 40%에서 80% 증가하여 소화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우리가 글루텐 분해 유산균을 먹는 이유는 유산균의 유익한 작용뿐만 아니라 유산균 배양 건조물인 포스트바이오틱스가 영양소의 이동, 면역력 유지, 혈전 방지, 혈압 유지, 인슐린 분비 촉진, 혈당 감소 등 우리 몸에 유익한 작용을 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특허받은 균주 디글루 MB0601에 유산균 배양 건조물 디글루 MB1은 디글루 MB0601 균주가 가진 고유의 글루텐 분해 능력뿐만 아니라 유산균 배양 건조물이 가진 유기산, 단쇄지방산 등의 유익한 대사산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허받은 균주 디글루 GLU70의 유산균 배양 구조물 디글루 MB2는 글리아딘으로 인해 발생하는 장누수 증후군과 염증성 장질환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특허를 받았습니다. 글루텐 분해 유산균에는 글루텐 부작용을 막아주고 장 기능을 개선하는 것은 물론 비만의 예방 또는 치료 효과를 가진 것으로 특허를 받은 디프로 람노수스 균주를 활용하여 만든 유산균 배양 건조물도 들어있습니다. 글루텐 분해 유산균에는 발효식품에서 분리한 유산균 4종으로 만든 유산균 배양 건조물 MB201, MB202, MB203, MB204도 들어있습니다. 국가 공인시험 분석 결과 17종 아미노산과 다양한 유기산, 단쇄, 지방산을 함유한 것으로 시험 성적서를 받았습니다. 밀가루를 끊을 수 없다면 속 편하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하는 글루텐을 효과적으로 분해하는 글루텐 분해 유산균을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